람빵의 아트센터. 근데 약간 좀 급조된 곳이라 아, 절대 갈 필요가 없는 곳인 것 같습니다. 아마 연습생, 연습생들은 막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데 내 생각에는 이제 아트센터 같은 진짜 정통 무슨 미술원 이런 게 아니고 학원이나 아니면 뭐 람빵시에서 지원하는 그런 것 같은데 이 등만 볼만하고 나머지는 볼 거 없어요. 이것도 너무 현대적이잖아요. 이것도 너무 현대적이고 어, 이것도 역시 뭐 그냥 현대적인 그림이고 등 말고는 전혀 볼 게 없습니다. 그 치앙라이라고 람빵 안에 이제 치앙라이가 있는데 어, 치앙마이 말고 치앙라이라는 도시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긴 치앙라이 템플인데 그냥 완전히 새 건물이라 그냥 뭐 그냥 최근에 지은 듯한 완전히 최근이잖아요. 근데 이는 뭐 도깨비 방망이 들고 있는 이 아저씨 뭐야? 음, 좀 너무 현대적이라 좀, 좀 별로였던. 근데 이제 흰 템플이니까 이제 하얘니까 이쁘긴 이뻐요. 이렇게 전부 다 희게 이렇게 해놨더라고. 그 이제 사람들이 이제 연날리는데 이거 치앙마이에 연날릴 때 진짜 장관인데 이게 한 수천 개가 날아가거든. 그래서 연말에는 치앙마이를 한번 방문하시는 게 좋겠다. 제 소견입니다. 람빵을 온 이유는 바로 여기입니다. 람빵 루앙. 람빵 루앙을 오기 위해서입니다. 람빵 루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인데 별명이 어, 비밀의 절입니다. 비밀의 절. 나중에 가보면 얘, 얘가 왜 비밀의 절인지 알 수 있고 좀 경외로움에 아 진짜 아, 람빵을 잘 왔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다운 곳인데요. 그리고 절 이제 태국 절 특징이 그 부처님 말씀을 영어로 이렇게 나무 같은 데 걸어놨어요. 이거 좀 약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 우리도 뭐 이렇게 등산로 이런 데 가다 보면 뭐, 뭐 이렇게 큰 나무가 있으면 그냥 좋은 말씀 있잖아요. 그냥 꼭 종교적이지 않더라도 그냥 뭐, 어, 인생은 속도계가 아니라 나침반이 필요하다. 뭐 이런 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그런데 아마 늑대랑 어, 친구를 어, 늑대랑 같이 살고 싶은 늑대는 어, 하울링 하는 걸 배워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게 부처님 말씀을 약간 응용한 건데, 그러니까 어, 주변 사람과 같이 살려면은 어, 기본적인 어떤 수양이 필요하다. 기본적인 예의가 필요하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람빵을 넣으면 왓 프라닥 람빵 루앙입니다. 왓 프라닥, 왓 프라닥 람빵 루앙. 이름 좀 긴데 어, 프라닷을 람빵하고 넣어야 돼. 프라닷이 흔하니까 람빵을 꼭 넣어야 이 장소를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루앙이라는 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하여튼 간에 이제 비밀의 장소가 있어요. 이제 찾아갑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겁나 멀어요. 어, 스쿠터로 이십오 킬로미터는 한 시간 걸립니다. 뭐 차로 이십오 킬로미터야 뭐 한 삼십 분이면 가지만 스쿠터가 없으면 못 가요. 뭐 거의 부산에서 창원 정도 거리니까 창원까지는 아니더라도 부산에서 양산, 부산에서 양산 거리 정도 되죠. 그래서 뭐 이게 일단 스쿠터가 있어야 돼. 그래야 뭐 여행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구글 맵 없으면 여행 못 하는데 요즘은 뭐 워낙 세월이 좋지만 이때만 해도 거의, 거의 십 몇 년 전이라 어, 비밀 장소는 호프라 푸타밧이라는 곳인데요. 내가 과학자니까 이게 이 카메라 효과로 빛의 굴절 회절 등으로 제디가 거꾸로 보인다는 건 알지만은 어, 잘 모르는 사람이 가면 뭐 깜짝 놀라지. 아직 짓고 있습니다. 초대형절이에요. 아, 초대형절입니다. 엄청 큽니다. 절이. 그래가지고 뭐 대부분 신식 건물이고 그 비밀의 방 때문에 여기 오는 거기 때문에 어, 어, 그리고 참 이제 아, 이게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어떤 건물에는 이제 여자가 못 들어가게 해요. 물론 이제 스님이 공부하는 방에는 당연히 여성분이 못 들어가지만은 어, 어떤, 어떤 이게 뭐 어떤 여성 차별 이런 걸 떠나가지고 어, 약간 과거의 룰이 조금씩 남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아시아 정서가 다 그렇지. 어, 그리고 이 비밀의 방은 좀 너무 어둡기 때문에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성추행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안이 엄청 어둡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자 보고 들어가지 말라는 건데, 자, 요 들어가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안에. 근데 벽에 이게 보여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내가 지금 찾지는 못하겠는데 아주 작은 바늘 구멍 같은 게 어디 있을 겁니다. 여기 어디 근처에 아마 여기인가 어디에 요 위나 바늘 구멍 같은 게 아마 있을 거예요. 그 바늘 구멍 같은 걸로 빛이 들어가면 빛이 회절이 일어나서 벽면에 예, 앞에 있는 예, 제디가 어, 거꾸로 보입니다. 이게 카메라 원리죠. 근데 카메라는 다시 이거를 바로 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바로 보이지만 이게 카메라 원리입니다. 그 카메, 카메라라는 말 자체가 방이란 뜻이거든. 카메라가. 카메라 어원은 잘 모르겠는데 뭐 당연히 라틴어겠죠. 카메라는 방 이런 데서 이제 온 말입니다.
그 이제 그, 그 람빵 루앙 절 안에 보면 요렇게 좀 뭐 신식 절임임에도 불구하고 음, 워낙 대형절이기 때문에 어, 과거 유물이 이렇게 남아있고 이런 수정 크리스탈 이런 거 굉장히 비싼 이런 거 엄청 비싸잖아요. 거의 국보잖아요. 쟤들은 이제 수정으로 된 부처님 있고 어, 그러니까 아직 막, 막, 어, 좀 워낙 유명한 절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다 여기 옵니다. 그리고 태국에서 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해태죠, 해태. 어떤 미신을 쫓는 해태. 그리고 초대형절, 초대형절이죠. 이 탑 안에 부처님 있는 거 진짜 특이하고, 보시다시피 막 이렇게 약간 이런 거 스리랑카 문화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어, 이거 뭐 적더라. 뭐 신년, 이때 아마 십이월 달이라 아마 새 소원을 비는 그런 거 이거. 아, 이 아줌마 코 파는데 씬스틸러시네. 아마 새 소원 쓰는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건 약간 좀 몰라. 이런 거를 일본 애들이 만화에서 많이 그린단 말이야. 이런 거를. 그냥 유명한 점인데 이, 이, 이 스님, 이 부처님도 유명해서 못 만지게 철창에 있고. 조금 좀 이제 하여튼간에 좀 약간 좀 특이한 그런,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 이게 약간 북부에 있는 그런 태국절인 모습인데, 요런 재즈는 스리랑카 모양인데, 또 이런 건 전형적인 태국 건물이고, 이런 건 다 신식이라 막 라카 칠해가지고 말이죠. 이런 걸, 이런 걸 라카라 그래, 라카. 완전 새 건물이죠. 이런 건 앞에 다 새 건물입니다. 엄청 대형 부처님도 있고, 이제 요런 건물이지. 옛날 건물이지. 그 요, 요입니다. 여기 여기가 그 비밀의 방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깜깜했기 때문에 아마 여자가 못 들어가게 하는 것 같아요. 뭐 달리 뭐 여성 차별은 아닌 것 같고, 이게 너무 깜깜하니까 뭐 성추행 이런 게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 이제 들어가려고 줄 섰죠. 뭐 좀 뭐 어떤 입장료를 받는 건 아닌데, 어, 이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 한두 명 정도밖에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들어가려고 줄 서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어, 어, 카메라에 담았어요. 그래서 아, 위에 구멍이 나 있구나. 구멍이 작지도 않아요. 구멍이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런 걸 도립된 실제상이라 부르거든요. 도립실상이라 부르는 건데, 실제 에너지가 있고 손으로 만지면 따뜻합니다. 왜냐면 햇빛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 제디가 이렇게 있어요.
앞에 이렇게 째디가 있으면 햇빛이 이렇게 반사돼서 밑에는 열로 오고 이렇게 아래 부분 반사된 거는 위로 가서 이렇게 도립으로 보이는 겁니다. 어, 이거 그냥 이거 사진으로 보면 뭐 진짜 별거 아닌데 어, 들어가서 보면 깜짝 놀랍니다. 이거 약간 어, 좀 경이감 있고 우연찮게 뭐 스님이 발견했겠죠. 그러니까 뭐 이런 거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하여튼.